먼저 상대를 지목한 선공자 풍금 나와주십시오.
일 등이야. 언니 일 번이야, 일 번.
야, 풍금이가 처음.
오직.
아, 순서를 또 몰랐나 봐.
자, 가장 먼저 풍금 씨 오직 이름 두 글자로 승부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예.
엄청 센 거 아니야?
풍금 선배님.
이에 맞설 후공자입니다. 천가연 나와주십시오.
언니 화이팅! 화이팅!
천가연 씨는 무명 지역 가수로 십오 년 동안 활동하다가 작년에 트롯 가수로 정식으로 데뷔한 실력자입니다.
궁금하다.
둘 다 포스가.
노래가 중요하죠. 자, 뭐 잔뼈가 굵은 두 사람의 대결입니다.
쉽지 않겠다.
우와.
아니, 일 라운드부터 이런 게 말이 돼, 진짜?
아, 지끈지끈하다 머리가.
어떡해, 진짜 머리 아프다.
아, 데스매치를 생각지도 못했지만 진짜 같은 팀에서.
아.
풍금 언니 누구 뽑을 거예요?
너.
언니! 언니 안 돼요? 저? 저 안 돼요?
아,
저도 뽑지 말아주세요, 언니. 다시는 그러지 마세요.
풍금 언니랑 가연 언니.
이제 풍금 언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장르를 많이 하셨던 분이거든요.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오랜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천가연 언니는 노래도 정말 잘하시고 지역 행사 쪽에서는 정말 알아주는 언니예요.
그야말로 진정한 상위 포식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서로 마주보고 한마디씩 하실까요?
가연아, 니는
예예예. 예.
남편도 있고 딸도 있고 돌아갈 행복한 가정이 있다 아이가.
어? 어머.
근데 나는 트롯에다가 나의 이 아가씨 젊은 청춘을 다 갖다 바쳤다 아이가. 나는 이제 더 이상 갈 곳이 없다. 그러니까 네가 여기서 좀 빠져. 빠져.
바로 바로 저렇게 데스매치야?
빠져. 난 다 울 것 같아.
풍금아, 지금까지 네가 쌓은 그 노래 잘하는 그 명성 거품 내가 오늘 시원하게 빼줄게. 네가 가라 패자부활. 네가 가라 패자부활.
뭐라?
와우!
영화 친구의 한 장면인가요?
얘들아 잘 봐라. 언니들 싸움이다.
잘 봐라.
멋지다 멋지다 우리 언니.
와! 와 멋있어.
먼저 풍금 씨 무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결연함이 보인다.
바로 들어간다. 바로 들어간다.
결연함이 보이네.
눈물을 보였나요? 내가 울고 말았나요?
와, 진짜 잘한다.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리는 빗물에 젖었을 뿐이야.
와.
싫다고 갔는데 밉다고 갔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와, 클래스가 그냥 다르다.
아,
싫다고 갔는데 밉다고 갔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야, 오라트 오라트.
풍금 씨의 무대였습니다. 현역부 풍금 씨 올하트입니다. 열세 개 하트가 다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르다. 진짜 다르다.
가요 무대, 가요 무대.
와,
가요 무대야, 가요 무대.
명불허전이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게 트롯. 와.
잘한다. 와, 현장에서 듣고 싶어요. 나도, 나도. 와, 역시다, 역시.
아, 약간 좀 차원이 다르다고나 할까요? 아주 저 현역부의 스타트를 잘 끊어주셨습니다. 예.
진짜.
진성 마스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꿈의 무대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어, 정말 그 어, 진정한 절규다. 어, 아마추어 때부터 노래를 참 잘했다 그래요. 그때보다 지금 노래가 굉장히 좀 완숙도가 노래가 정말 많이 익었어요.
어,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가슴에 정말 그 폐부를 찌를 정도로 아주 깊이 있는 노래, 노래였어요. 정말 차원이 다른 그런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음.
아주 훌륭한 무대였어요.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자, 어, 하트를 완성시키신 분은 이제 장윤정 마스터. 제일 마지막에 눌렀습니다.
그래요?
예. 역시 이제 현역부 신중하게 보시는군요.
어, 노래를 너무 잘하는데 지금 오늘은 약간 너무 비장했던 것 같아요. 예, 전주가 나올 때 표정이나 너무 비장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비장함이 언제 없어질까? <laughs> 너무 무서워서 표정이. 예.
갈 곳이 없어가지고요, 선배님.
그래서 이걸 못 누르고 있었어요. 근데 어, 노래의 힘으로 끌고 가는 그 힘을 인정을 해서 누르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풍금 씨의 올하트로 이제 다음 라운드 진출입니다. 아, 현역부는 올하트 아니면은 다음 라운드 가기가 쉽지 않을 것처럼 지금 보이는데요. 풍금 씨는 이제 마음 놓으셔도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라운드 진출입니다. 자, 이제 순서를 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천가연 씨가 무대 위로 나오시겠습니다.
긴장돼 있어. 어떡해.
제가 앞에도 올하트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세요?
부담되겠다. 네, 너무 부담해. 아우.
천가연이라는 애를 한 번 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다.
본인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처음 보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랜 무명 시절을 보내고 어, 이렇게 드디어 이 무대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과연 가연이지 라는 말을 심사위원분들과 어, 보시는 모든 분들께 듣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천가연입니다.
네.
정든 님, 연자 선생님 곡이다.
우와. 어우, 네. 노래를 이런 걸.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 말은 왜 했나요?
어, 이거 어려운데 이 노래. 이 노래를 택했지.
자, 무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와서 어쩌라고, 이제 와서 어쩌라고 나를 두고 떠나시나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그날 밤을 잊을 수 없어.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 말은 왜 했나요? 떠난다면 떠나신다면 내 가슴은 내 가슴은 멍든 채로 살아갈 겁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 말은 왜 했나요? 가신다면 가시겠다면 내 마음은 내 마음은 멍든 채로 살아갈 겁니다.
야, 오라트, 오라트!
천가연 씨의 무대 역시 올하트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천가연 씨도 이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어우, 풍금 씨가 엄청 좋아하시네요.
이번에 이건 놓고 그냥 즐겨야 될 것 같아요. 뭘 봐, 그죠?
너무 잘한다. 아. 너무 잘해. 와, 진짜 대박이다.
경쟁자이긴 했습니다만 두 분 모두 올하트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겠습니다.
언니들의 싸움은 달라. 달라, 달라. 이거, 이거, 이거 맹불화전이에요. 와, 진짜 잘한다.
야, 현역부 대단하시네요. 첫 대결부터. 이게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일 대일 서바이벌 배틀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그 축구의 승부차기랑 비슷합니다.
맞아, 맞아.
승부차기를 먼저 골을 넣으면 뒷사람이 부담이 엄청 되거든요. 근데 먼저 올하트를 받으면 뒷사람 올하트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천가연 씨가 아주 보기 좋게 올하트로 응수하면서 둘 다 이 라운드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려요. 천가연 씨가 부른 노래가 이제 김연자 마스터의 노래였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예. 잘하던가요?
제가 솔직히 이 정든님이 너무 어려워요.
음.
음폭도 엄청 넓고.
어.
그래서 왜 가연 씨가 이 중요한 오디션에서 이 어려운 노래를 왜 택했나 걱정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네.
근데 딱 이제 와서 어쩌라고 딱 나오는데 아, 아 정말 제가 안도의 힘을 저기 쉬었어요.
이제 와서 어쩌라고, 이제 와서 어쩌라고 나를 두고 떠나시나요?
가연 씨가 왜 이렇게 늦게 데뷔를 했나.
네네.
조금 더 빨리 해도 됐을 건데.
그러니까요.
앞으로 날개를 많이 피세요.
네.
너무, 너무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장민호 마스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아, 천가연 씨 무대 보면서 아, 기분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아, 진짜.
어,
그러니까요.
수많은 오디션에 많은 현역 가수분들이 이 출연을 하면서 더 이상 현역에서는 나오지 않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맞아.
근데 천가연 씨가 짜잔 하고 나타나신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예, 뭐 일단 기본적인 발음, 발성, 뭐 그다음에 음정 너무 기본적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야말로 오랜만에 현역부에서 최고의 무대를 봤고요.
어.
도대체 어디 계시다가 튀어나오셨습니까? 예.
어.
아,
예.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게 진지하게 데뷔하시지 그러셨어요.
아.
그래.
아, 김현우 마스터, 저 현역부 좀 다르죠?
제가 그 어, 현역부 딱 들어와서 제가 긴장을 바짝 하고 듣고 있어요. 좀 더 촘촘하게 듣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웬만하면 일 절 끝나면 누르거든요. 노래를 다 듣고 좀 누르고 있어요.
아하, 신중하게.
또 의도가 있습니다.
뭐죠?
이 현역들을 한번 마음을 좀 흔들어 보려고.
음.
김현우는 원래 일찍 누르는데 제가 왜 안 누르지라는 거기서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를 보는 건데.
어. 아하, 어, 그, 그런 큰 뜻이 있었군요.
이야, 이 사람들은 저를 아예 신경을 안 써요.
예. 어, 맞아.
김현우는 안중에 없어요.
<laughs>
그냥 자기 노래하는 분들이에요.
안 흔들립니다.
이야, 보통 분들이 아니시네요. 시원시원하고 저는 가연 씨 그 끝에서 쫙 뻗으시다가 한번 튕길 줄 알았는데 자기 진솔을 끝까지 밀어붙여서 마무리하시더라고요.
내 가슴은 내 가슴은 멍든 채로 살아갈 겁니다.
와, 어디서 튀어나온 거예요, 진짜.
어, 예.
잘 봤습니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장윤정 마스터, 지금 뭐 칭찬이 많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아니 뭐 칭찬을 들어 마땅하죠. 가연 씨 저는 오늘 처음 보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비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큰 짐은 옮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크게 될 사람이 좀 오래 걸려서 나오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오, 크게 될 사람이랍니다. 예.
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너무 와닿는 말이다.
올하트를 올하트로 응수하면서 두 분 모두 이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천가연, 풍금 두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올하트입니다.
생각했던 대로.